주기도문으로서 예배 시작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옛날 복음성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이백팔십팔 장 찬송.
기도합시다. 주 성령, 우리들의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여, 주님 안에 우리 모두가 모였습니다. 성령께서 부디 힘을 내주시고 우리에게도 거룩한 힘과 복을 내려주셔서 이 예배로 말미암아 정말 작은 새로운 전기라도 꼭 좀 마련되게 해 주옵소서. 헌금으로서 우리와 함께 있는 만물들, 우리들을 돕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군사되게 하시고, 우리들은 저들로 말미암아서 남은 생을 살 때에 부족함이 없도록 시험들지 않도록 저들로 하여금 우리를 돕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강해 스무 번째 시간이고요. 울자 그리하면 실컷 울리라 월시다. 오늘 뭐 본문은 굉장히 짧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뿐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월시다. 본 성경 역시 조건문이기보다는, 그러니까 너희가 이렇게 하면 이런 복을 주시리라 하는 종교적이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참 성도를 판단하시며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의 감탄문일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 먼저 애통하는 자, 자신의 의지로서 도저히 자기의 슬픔을 억제할 수 없는 극심한 슬픔의 사람을 이야기합니다만, 이러한 슬픔은요, 예수를 우리 마음에 진심으로 모셔드리는, 다시 성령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예수 믿는 바로 그 순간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는 보편적인 마음자리요 표식이었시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마땅한 마음자리인 애통이 없기 때문에 기독교는 세상에 의해서 무지한 비판을 받고 있지요. 뭐 교인들이라고 해봤자 우리와 다를 것이 하나도 없네, 뭐 그런 거 말입니다. 그리하여 어떤 신학자가 그러더라고요. 바야흐로 한국의 기독교는 망해가고 있는 도중이다. 얼마 있지 않아서는 기독교가 없어질지도 모른다. 그런 마음을 듣고서 매우 참 겁이 났던 적이 있습니다만, 그 누가 지금의 기독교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간절히 빌고 원하는 것은 인생 역사의 끝자락인 작금에 이르러서라도 그 숫자를 불리려고 하는 예수 없는 그 종교 탐심이 반드시 없어져야만 될 텐데 하는 것이 옵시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제가 그 신학교 다닐 때 이야기합니다마는 한국 기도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철야를 하고 기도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새벽 한 세 시쯤 됐을까, 하늘에서 이쁜 구슬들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저는 불이 나게 그 마침 옆에 있는 소쿠리로 저들을 받아내고 있었는데 그 소쿠리의 그 구멍이 하도 커서 다 빠져나가고 한 너댓 개만 남고 그 나머지 구슬들은 끝도 모르는 바닥으로 추락이 되는 그런 환상을 봤습니다. 그게 대체 뭘까? 어쩌면 말세의 교인들의 현상이 아닐까 그런 생각하면서 몹시 두려워했던 적이 있습니다만은 어느 이혼 법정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자기 교회 목사님에게 부지런한 주례사로서 복을 받고 그리고 그, 그 교회 교인들이 박수를 치면서 축하를 해줬던 그러한 젊은 집사들이었지요. 한 사 년쯤 후에 저들은 이혼법정에 서게 됩니다. 판사의 이혼 허락을 받고 이제 그 여자가 먼저 음, 법정문에서 나오는데 법정 그 복도에 앉아있던 네 살짜리 어린 애가 엄마 하면서 자기 엄마의 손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엄마라고 불렸던 그 여자가 말입니다. 아주 싸납게 그 손을 확 뿌리쳤지요. 그리고 하는 말이, 이제부터 나는 네 엄마가 아니야. 그래서 어, 앞으로 그저 빨리 쏜살같이 나갔습니다. 너무나도 돌변한 자기 엄마 때문에 네 살짜리 애는 울먹울먹하면서 뒤 따라오는 자기 아빠를 보고서 이번엔 또 아빠 하면서 아빠의 손을 잡으려고 하니까 글쎄 그, 그 아빠라고 애한테 불리는 그 남자가 말입니다. 자기 네 살짜리 애의 따귀를 착 때려붙이면서 이놈아, 나는 네 애비가 아니야. 그, 그러고 사라졌고요. 그 애는 그만 너무 무섭고 공포스러워서 그 법정 바닥에 주저앉아갖고 뭐 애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었던 늑수그레한 여자가 눈물을 마구마구 흘리면서 자기 손자인 이게 눈물을 닦아주면서 하는 말이, 얘야, 이젠 할머니하고 사는 거야. 그래서 각자 흩어지고 말았습니다마는 대체 왜, 왜 현대교인들은 그토록 무자비한 악마가 되고 있었을까요? 그렇게 목사에게 축복을 받고 온 교인들에게 축하를 받았는데 저들은 왜 그렇게 불신자보다도 더 악한 사람이 됐을까요? 왜냐하면 그것은 올바른 애통이며 올바른 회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참 구원, 참 믿음 대신에 교회 다닌다고 하는 그 간판, 그러니까 목사님들께서 그 사람들이나 뭐 모든 교인들의 상태를 알 것도 없이 무조건 교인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크게 축복을 반드시 하실 것입니다. 그거는 말씀이 아니라 유혹이며 미혹이 오시다. 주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회개하라. 그리하면 주님께서도 처음 말씀을 전할 때에 회개하라, 천국이 너희 것이니요 라고 말씀을 시작했는데 요즘 교인들은 회개라는 게 없습니다. 곧 애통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그 소중한 단계를 건너뜁니다. 그러니까 저들에게는 사람 목사의 칭찬과 현혹이며 유혹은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곧 성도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다 가짜 믿음이지요. 그 가짜 믿음, 종교적인 가짜 믿음, 그것 때문에 자기가 자기를 사탄과 지옥으로 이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 요즘 사람들 뭐 괜찮은 모든 것은 그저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아내가 밥을 차려서 자기에게 하루에 세 끼씩 밥을 차려주면 그 남자는 생각하기를 당연하지, 옆에 내가 그 정도는 해야지 라고 그 아내의 작은 수고에 대해서 도무지 감사가 없지요. 또 아내들도 남편이 그토록 애쓰고 돈을 벌고 해서 수고하고 들어오면 당연하지, 가장인데 그 정도는 애써야지 하면서 도무지 저들에게 감사가 없습니다. 뭐 감사가 없고 또 별것도 아닌 일에는 감격은 도덕이 없지요. 꼭 요즘 교인들은 빨갱이 같습니다. 이 빨갱이들이 모든 일에 감사가 없지요. 오늘 무슨 외국에서 원조를 받고 하게 되면 당연하지. 자기들이 마치 그런 것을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것처럼 그게 착각을 하고 있는 자기 착각. 현대 교인들의 그런 착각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자기를 악마와 지, 어, 지옥 속으로 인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인이라고 하는 사실은 예수 없는 악마의 그 가면 말입니다. 기분 나쁜 얘기만 했습니다만은 좀 얘기를 바꿔서 어느 장로와 권사님의 얘기입니다. 저들은 늘 석양 예배 후에, 요즘은 저녁 예배가 아니라 석양 예배가 됐다면서요. 그러니까 오전 예배 마치고 식사를 하고 다시 모여서 석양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만은 그 석양, 석양 예배 후 일 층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고, 그리고 남편과 함께 부부가 즐겁게 대화를 나누면서 교회당 근처에 있는 자기 집으로 간 것을 큰 낙으로 삼고 있었는데, 어느 날은 남편이 좀 늦게 헐레벌떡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여보, 미안해서 어떡하지? 뭐가요? 긴급 당회를 한다고 하는 통보를 지금 받았어. 당신 혼자 집에 가야만 될 것 같아. 이 부인 권사님은 기분이 나빴지만 자기 남편이 장로이고 긴급 당회를 한다고 하니까 그러려니 하고 혼자 이제 투덜투덜 하면서 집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 두 시간이 아니라 세 시간 다 되도록까지 남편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랬어요. 그래서 화가 나서 전화를 걸었고 됐다 소리를 질러, 질렀지요. 여보, 왜 아직도 안 와요? 근데 그 남편이 전화를 받고 저는 속삭이듯이 조그만 소리로 좀 이따 갈게. 그리고 전화를 뚝 끊어버렸습니다. 남편이 전화를 끊자마자 이 여자 권사님은 화가 머리 끝까지, 끝까지 치솟아 올라오고, 아니 자기가 먼저 전화를 확 끊어버리고 아무 대꾸도 없어 아주 씩씩거리면서 있었는데 한 삼십 분 후에 현관 벨이 띵동 울렸습니다. 남편이 온 거지요. 그래서 그 남편에다 대고 마구마구 퍼부었습니다. 뭐 이저구저구 악을 쓰면서. 그런데 그 말만큼은 안 했어야만 되는데, 그 말은 사람이 할 수 있는 마지막 말인데, 가령 당신 따위가, 신졸에게 장로 따위가, 너 따위가, 그 따위가라고 하는 자기 인격을 모독하는 말을 듣자마자 남편도 그만 참지 못하고 바야흐로 부부싸움이 벌어지고 이려고 하는 그 찰나에 또 현관에서 띵동 하고 사람이 왔습니다. 그분들의 아들이죠. 수능시험을 두 번, 세 번 떨어지고 그래서 항상 후준하니 맥이 빠져있는 아들이 왔습니다. 그 아들과 눈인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하면서 그 권사님은 자기 방에 들어가가지고 이불을 폭 뒤집어 쓰고 애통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애통이죠. 뭐 내가 제일 고독합니다. 내가 제일 불쌍합니다. 내가 제일 비참합니다. 라고 그 이기적인 애통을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천만다행으로 그 권사님은요, 젊었을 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 앞에 자기의 모든 죄를 다 털어놓고 애통함으로 말미암아 성도가 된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자기 애통이라고 하는 그 듣기 싫은 기도하다가 성령께서 그에게 선한 목자가 되시기요 그 애통의 깊이와 애통의 넓이를 넓혀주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먼저 자기의 남편을 위해서, 그 자기 남편은 보통 남자하고 달리 매우 소심하고 매우 겁이 많은 남자였습니다. 그 기도를 하면서 자기 남편의 그람을 좀 이렇게 털어놓기 시작했고, 내 소심하고 겁이 많은 남편이 그 당회를 하는데 고참 장로들, 나이 많고 하는 그런 고참 장로들이 하는 대로 이끌려 왔겠고, 그러니까 도중에 나오지도 못하고 고참 장로들한테 꽉 잡혀가지고 끝까지 남아있다가 늦게 왔을 거야. 남편 이해하는 마음이 큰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변했고요. 또 성령께서는 그의 아들을 생각하게 하셨지요. 아들 삼수째 하고 있는데 그 뭐 고등학교에 학생회장까지 한 자기 아들이었지만 수능시험에서 자꾸 이제 떨어지고 자기에게 마음에 드는 성적이 안 나오니까 그 아들은 그 뭐 말을 잃어버리고 그저 어디 가서나 소심하게 되고 소극적이 되고 그런 아들을 생각하니까 아예 통곡이 나오기 시작했죠. 아들을 위해서 한참 통곡을 하다가 이젠 자기 친정 엄마를 생각해봅니다. 자기 그 친정 엄마란 분은 과부가 된 지 벌써 십 년째 되는데 딸이 자기가 우리 집에 와서 같이 살자고 그렇게 졸라도 친정엄마는 전혀 오시지 않고 어쩌다가 가끔 깍두기니 알타리 김치니 하는 것을 들고 자기 오는 그 불쌍한 과부 우리 친정엄마 이렇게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이타적인 애통을 하니까 울자 그리하면 실컷 울리라. 그 여자 그 권사님은 더 그 펑펑 울다가 자기 남편과 아들이 지금 뭘 하고 있을까 궁금한 생각이 들어서 문을 빠꼼히 열고 봤습니다. 자기 남편이 아, 라면을 끓이고 자기 아들과 함께 그걸로 저녁을 때우려고 한 중이었습니다. 그 여자 마음속에 갑자기 참 저들이 불쌍한 마음이 들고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그 자기 남편과 아들 근처에서 그만 폭 꼬꾸라졌습니다. 그리고는 여보 미안해, 아들아 미안해, 여보 미안해, 아들아 미안해 하고 애통을 하게 되었죠. 그때 자기 남편과 아들이 놀라서 자기를 꼭 끌어, 끌어안아 주면서 괜찮아. 오랜만에 라면을 먹으니까 참 맛이 있네. 지금 그 자기의 엄마와 아내를 위로하는 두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권사님은 그 말이 위로가 되지 아니하고 계속 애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계속 울고 있는 자기 아내와 엄마로 말미암아 셋이 무절히 부둥켜안고 울고 말았지요. 울자 그리하면 실컷 울리라. 그날 저녁에 큰 위로가 가족에게 임했고요. 더더욱이 고마운 것은 몇 달 후에 수능시험을 치렀는데 그 수능시험이 꽤 잘 나왔습니다. 아들이 그렇게 가고 싶었던 그 대학의 그 과에 넉넉히 합격을 했다. 성령님의 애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clears throat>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와 눈물을 팍팍 쏟으시면서 크게 애통을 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자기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신에게 돌을 던지고 침을 뱉으면서 마귀보다 더 마귀같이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모독하고 있었던 그 바리새인들, 유태인의 종교 지도자들, 주님은 저들에게 저주를 퍼붓다거나 천벌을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 다 꼭 끌어안고서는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해 주옵소서. 그 넓은 사랑의 애통, 애통 있는 사랑, 주님의 그러하심을 요즘 우리들의 말과 행동 속에 번역을 해서는 우리도 그 예수님을 닮아가야만 될 텐데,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며 그렇게 하는 것이 성도라, 성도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기독교들, 요즘의 교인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마구 모욕을 당합니다.
저것도 교인이래, 어느 어느 교회 다닌대 라고 하면서 자기들과 별로 다를 것이 없고 혹은 자신들보다 더 나쁜 교인들을 마구 판단하고, 그래서 교회 목사들은요, 어디 가서 내가 목사요 하는 말을 못합니다. 주 성령, 주 성령이시여, 세상에 어쩌다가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까? 이것이 바로 바야흐로 인류 종말을 향한 정말 인류 역사 끝자락에 험악한 증거가 아닐런지, 주님이 물론 우리도 애통함으로 곧 회개함으로 주님의 성도가 됐지만 세월이 흐르고 많은 고생이 있음으로 인해서 점점 점점 옛날에 그 불신자 같았던 모습으로 우리가 돌아가고 있나이다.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다시금 애통하는 기도와 주님의 위로로 말미암아 끝까지 주님의 성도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시다시피 주님이여, 우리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물질의 부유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의 핍절함이 없게 해두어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서의 모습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영광 받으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충만함과 창세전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마지막 때에 최후의 대부흥 때에 우리를 높이 들어쓰고 계시는 성령님의 내주 내지하심, 무엇보다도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이 우리 자신과 우리의 어린 아이들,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이제와 끝까지 또한 영원히 충만히 함께 계시기를 오직 예수 피로서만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려 싸움나이다. 아멘.